5km가 오르막이에요.
오르막이죠.
<laughs> 오, 오르막 가파릅니다. 광교산 여우길 4.4km 여우길. 후. Come on, come on, come on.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엄청 오래 살았는데 이 길은 처음입니다.
<laughs> 어? Go. 화이팅, 화이팅.
페이스가 지금 600이에요.
완주 가능합니까? 자, 선두그룹 출발. 편의점에서 만나요. 여기 뒤에는 슬로우 페이스 다 챙겨갑니다. SSRC는 다 챙겨갑니다. 자, 이제 연암공원 들어갑니다. 자, 우리 월드컵 경기장 지나서 광교산 1.5km. 형과 대비 살이 엄청 빠지셨는데 비결이 무엇입니까?
오늘은 쫄티를 입고 왔습니다.
아, 쫄티. 아, 역시 경기대 옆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슈퍼 오르막인데? 우리 오늘 걷는 게 아닙니다. 뛰세요. 아, 좋다. 아, I love you too. Come on. 오르막 진짜 끝. 예. 내리막입니다. 선두그룹 만났습니다. 정수기 물만 보급하고 출발하겠습니다. 이쪽 왼쪽으로. 이 코스 어떻습니까?
좋아요. 강추 강추.
강추 강추. 광교역 지나갑니다. SSRC 화이팅! 화이팅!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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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박물관 지납니다. 뒤에 자전거 잡아갑니다. 아, 맛있겠다. 아, 우린 뛴다. 우린 달린다.
길들이 많네.
아, 유혹을 떨쳐버리세요. 후. 트랙 한 바퀴 돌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골라. 수고하셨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